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송채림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음속에 아, 이 선수 없으면 안 된다 싶은 선수 한 분쯤은 계시죠? 오늘 그 주제로 SK나이츠 팬분들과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송채림입니다. 지금 제 옆에 수능이 끝나자마자 SK나이츠 경기를 보러 달려와 주신 우리 고삼이들 계신데요. <laughs> 너무 귀엽죠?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서울국제고등학교에서 이제 수능 끝나고 신나는 마음으로 농구 보러 온 성율규라고 합니다.
네, 같은 고등학교에서 수능 끝나고 온 김민우라고 합니다.
아, 저는 춘천에 사는 서른세 살 정종빈이라고 합니다.
어, 춘천에서 여기까지 오신 건가요?
네.
오, 몇 년차 팬이신가요?
저 지금 올해 사 년째고요.
오,
제가 그 서울에서 잠깐 그때 일을 하, 하느라 서울에 거주를 했을 때 에스케이 팬이 되었습니다.
네. 혹시 두 분 SK나이츠 팬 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해서 이제 맛을 들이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십 년 전에 직관 한번 왔다가 그 뒤로 농구를 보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친구들하고 같이 입문하러 왔습니다.
네.
SK나이츠가 또 요즘 십 승 이 패를 달리면서 엄청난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요즘 SK나이츠의 경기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어, 그 이제 원래 강점이었던 속공이 더 살아나면서 네, 더 강력해진 것 같고, 그리고 솔직히 그 김서영 선수 팬이었는데 좀 나이가 들면서 조금 걱정은 했었어요.
어, 맞아요. 네.
근데 좀 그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아직까지도 네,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고, 다른 선수들도 그 점점 더 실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서 네, 너무 경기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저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 좀 속공이라고 해야 되나? 스피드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올라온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고 그게 또 현재 일 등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네. <laughs> 요즘 또 SK나이츠 너무 잘하면서 일 등 달리고 있잖아요. 혹시 작년부터 경기를 보셨다고 하셨으니까 작년부터 지금까지 꼭 그 쭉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비결이라고 하면은 우선 물론 선수 한 명 한 명도 굉장히 어떤 능력이 탁월하지만 그 모두 함께 했을 때 조직력이 KBL 내에 어떤 팀보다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조직력에서 비롯된 그런 결과가 현재 일 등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좀 더 봐보고 분석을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좀 실력이 출중한 선수들과 그리고 어, 코칭 스태프 이제 감독님이랑 선수들 간에 이제 좀 뭔가 조화가 좀 좋은 것 같고 좀 파이팅도 넘치고 그리고 좀 팬들도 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선수분들이 기량이 되게 좋아졌다고 해주셨는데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작년보다 더 진짜 성적들도 그렇고 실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팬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아, 이 선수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걸 포지션별로 좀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네.
혹시 가드 생각나시는 선수 있을까요?
가드는 뭐 김선형 선수.
네. 아, 김선형 선수 망설임도 없이 말씀하셨는데 혹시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처음에 에스케이 팬이 된 게 김선형 선수의 위닝샷을 그때 당시에 보고서
와우.
네.
그때부터 이제 팬이 되면서 좀 많이 유튜브도 찾아보고 했거든요. 근데 일단 스피드가 빠르고 그런 돌파하고 또 이제 멋진 레이업 뭐 같은 게 이제 너무 화려해서 어, 너무 좋아하겠어요.
음, 네.
저는 우선 첫 번째는 무조건 김성현, 김선형 선수가 생각이 나는데, 왜냐하면 그런 어떤 마무리 능력이나 그런 빠른 드리블 그리고 시야까지 넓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 선수가 없으면 어떤 득점력이 이만큼까지는 나오지 않겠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오재현 선수도 최근에 스피드도 올랐고 삼 점은 뭐 작년부터 계속 좋았고, 그래서 오재현 선수도 에스케이의 어떤 보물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또 김선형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과감한 돌파, 또 속공까지 정말 잘해주시고 계신데 그러면 포워드는 누가 있을까요?
포워드는 역시 안영준 선수가 특히 작년에도 물론 잘했지만 올해 들어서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안영준 선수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포워드는 이제 안영준 선수.
안영준 선수 또 망설임 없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안영준 선수 왜 골랐을까요?
어, 일단 피지컬이 굉장히 좋고 또 그 피지컬의 이제 스피드도 좋고 어, 모든 이제 삼 점도 좀 기복이 살짝 있긴 하지만 네, 좀 잘 넣어주는 것 같아서 좀 모든 면에서 좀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또 안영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피지컬뿐만 아니라 진짜 실력도 다재다능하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센터는 아, 역시 저도 뭔가 예상을 했는데 자밀 원희 선수 혹시 자랑 간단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자밀원이. <laughs> 네. 원희, 제가 그 농구를 이렇게 팬이 된 지, 보, 보게, 보기 시작하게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좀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원희 선수가 작년, 지지난 시즌, 지난 시즌 정도까지는 이제 골 밑에서만 좀 파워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난 시즌부터 좀 외곽도 좀 잘 넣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원희 선수 또한 모든 면에서 좀 실력이 좀 출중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자밀워니 선수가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 눈치 보고 말하시죠? <laughs> 자밀워니 선수 혹시 자랑 조금 해줄 수 있나요?
자밀워니 선수 뭐 자랑할 필요도 없죠, 사실. 모두가 아는 그런 선수고 케이비엘에 있는 게 사실 신기할 정도로 너무나 뛰어난 기량을 매년 보여주고 있는 선수라서 사실 팀의 가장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용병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김선형 선수, 안영준 선수, 자밀워니 그리고 오재현 선수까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오늘 그렇게 열심히 경기를 뛸 선수분들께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어, 이번 경기 꼭 잡으시고, 그리고 요즘 분, 그게 너무 그 순위 유지가 너무 좋으니까 이 분위기 그대로 유지하면서 계속 이렇게 순위 유지하면서 네, 잘 경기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보기 시작할 거니까 앞으로 더 잘해주시고 제가 농구 좋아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제 뭐 항상 잘해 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아직 이제 시즌 거의 초반이니까 다치지 말고 좀 부상 조심하시고 오늘도 좀 행복하게 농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 농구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포지션별로 이 선수 없으면 안 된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